내 집을 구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, 내집한채 이한치 차장입니다. 오늘은 신중동역 바로 도보권으로 한 칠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제 뒤쪽에 있는 신축 현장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대출이 정말 잘 나오기로 유명한 집이고 광고도 많이 되고 있어요. 그만큼 여러분들이 좋은 땅에 집을 사기 위해서 많이 문의 주시는 곳인데, 여기는 육십팔부터 팔십사까지 한 세 가지 타입, 다양한 타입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여기 같은 경우는 적은 실입주금, 회사에서 보조해 줄 수 있는 회사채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여러분들 각광받고 있는 현장, 그리고 좋은 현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부천의 최고 상권지, 백화점까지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집이 적은 실입주금으로도 되는데 풀 옵션까지 여러분께 딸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잔여 세대로 굉장히 많은 할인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 집 한번 꼭 구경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앞선 소개 내용은 마치고 저는 가장 큰 타입 한번 보러 가볼게요. 네, 전실부터 설명드릴 텐데 이렇게 자동 중문이 여러분들께 무상 옵션으로 지원이 되고요. 키 큰 장 세 개, 그리고 또 일괄 소등 버튼까지, 타일까지 온전히 잘 시공이 되어 있는 전실입니다. 들어가 볼게요. 네, 바로 제 뒤쪽으로는 백화점까지 보이는 그런 거실 view를 보실 수 있고요. 거실 사이즈도 전용 팔사기 때문에 완벽합니다. 약 사 미터 정도 나오는 거실 사이즈 보유하고 있어서 절대 작지 않은 거실, 큰 거실 여러분들께서 생활하실 수 있어요. 자, 거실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기역자 소파 두실 수 있는데, 자, 여기 길이감도 양쪽 벽간이 한 열두 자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뒤, 뒤쪽에 방들도 열두 자 정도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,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바닥 쪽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. 지금 거실이 좀 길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퍼팅기까지 한번 디피가 되어 있는데, 이런 부분까지 한번 와 닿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로변 쪽에서 살짝 방향이 틀려져 있기 때문에 시끄러운 점도 또 없다는 점이 장점이고, 여기 뭐 다른 방향들의 집들도 있는데 뭐 공용 주차장, 어 뭐 이런 view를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막힐 걱정이 크게 없는 세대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여기가 입지가 좋은데 또 위치도 좋아요. 자, 반대편 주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주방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넓습니다. 디귿자 구조인데 앞쪽에 일단은 식탁 대용으로 쓰실 수 있게 아일랜드장 낮춰놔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하고 있고요. 바닥 쪽 보시면 하부장, 위쪽에 또 상부장 잘 나타나져 있는데, 인덕션에다가 여기 공간이 꽤나 넓기 때문에 여기 장들이 일단 많아요. 그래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쭉 하부장 위치에 있다가 사각 싱크볼, 그리고 여기 식기세척기 이런 것들도 다 무상으로 여러분들께 지원이 되니까 이런 부분 이사할 때 가전제품 크게 안 사셔도 됩니다. 자, 여기도 비스포크 냉장고 양문형에다가 김치 냉장고까지 여러분들께 무상으로 지원이 되는 부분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엔 반대편에 있는 안방부터 한번 볼게요.
네, 안방 침대가 보통 요 방향으로 놔져 있죠. 왜냐하면은 이쪽 길이감이 원래는 짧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쪽 길이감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형태로 놔져 있습니다. 정사각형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길이감이 양쪽이 다 좋기 때문에 붙박이장 두시고 여기다가 침대 이렇게 두셔도 문제가 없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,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백화점 쪽 방향으로 창문이 잘 view가 나져 있습니다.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안방 욕실이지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가 따로 배치가 되어 있죠. 다른 집과는 조금 차별화가 둘 수 있는 안방 욕실이 큰 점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고, 이번엔 메인 욕실 가볼게요. 제가 원래 욕실은 잘 들어오지 않는데 여기 너무 큽니다. 욕조 있고 보통은 뭐 세면대, 변기 한 요 정도에서 끝나지만 여기는 이쪽 바닥면까지 굉장히 넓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사실은 뭐 샤워 핸들기에 이렇게 낀 다음에 샤워시키는 공간이 욕조 안에서 하기 조금 비좁아요. 하지만 이 공간이 넉넉하게 있으니까 이 공간 잘 활용하시면 더욱더 넓게 잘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반대편 보여드릴게요. 네, 반대편에 이제 문 두 개짜리가 제 뒤쪽에 있는데 사실은 원래 여기에 벽이 있고 방 하나, 방 두 개 해서 쓰리룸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만들어 드릴 수도 있고요. 하지만 여기는 지금 통짜로 가운데 벽을 뚫어놨어요. 들어가 볼게요. 네, 제가 지금 반대편 벽 끝까지 들어와져 있는데 굉장히 크죠? 지금 여기서 카메라까지 팔 미터가 조금 안 될 거예요. 자, 그 정도로 사이즈가 넉넉한 방 하나를 통짜로 쓰다 보니까 여긴 사실 뭐 사무실로, 작은 사무실로 써도 될 만큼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창고까지도 겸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자녀가 한 분이시면 자녀분 정말 좋아할 거예요. 드레스룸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침대까지. 벽을 요 가운데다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녀 두 분이신 분들은 각각 쓰셔도 무방합니다. 자녀가 한 분이신 분은 벽 막아버리고 여기 옷방으로 쓰시면 또 삼 미터짜리 옷방도 가능해요. 넓은 타입의 가변형 룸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서 저는 다시 한번 거실로 가볼게요. 네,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. 사실 여기는 집도 좋고 풀옵션에다가 뭐 가변형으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이거보다 더 작은 타입도 있으니까 여러 타입을 보시려고 꼭 나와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위치예요. 부천에서 가장 부촌이라고 불리우는 신중동역의 모든 인프라, 백화점까지 도보로 가능한, 그리고 학원가라던가 이런 것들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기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그런 비싼 땅에 마지막 자녀 처리를 하고 있는 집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 마음에 들고 계약하실 때는 추가적으로 알파적인 혜택들, 할인들 들어가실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. 그 부분 약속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나와주셔서 다른 집들이랑 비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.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